엄마.
이야, 초코 대딱 많은 거네.
야 맛있는 게는.
복숭아 맛인데?
피치네, 피치. 아유, 아파라.
그, 그, 초하고 해야지.
저는 뭐 그 많이 안 해도 안 되나?
한개 옆에
여섯 개만 열어.
좀 많대.
어? 여섯 개만 해.
아빠 아빠 운동 가.
여섯 개 여섯 개.
왜?
생코크 그 노래하고 나서 빵 해야지.
몇 시? 몇 시에 가?
정민아, 빨리 불 붙여.
응, 그래도
할인 안 받으면 맞지?
얼마 전에.
칼, 난 칼 준비. 안 돼, 생칼 안 돼.
아니, 그냥 웬만한 큰 있다, 그냥.
생칼 안 돼.
맛있겠지? 처음 먹어보는 거 아이가?
응.
먹었나?
처음 먹어보는 거다.
몇 개야?
요거트 딸기인가 무신가 있던데 그거 사고 싶던데 그건 너무 작아갖고.
다섯 개 아니야?
야.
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
육십다섯 개. 하나,
아이고 참.
원래 나이 65 안 됐다.
아이가.
66개인 것 같은데.
왜 여섯 개, 다섯 개 해야지.
원래 나이로 치면은 더 됐는 거야, 이거?
65세 만
더 돼야 정상이지.
아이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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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, 주민등록상의 원칙이지 뭐 어디 가도 주민등록상으로 하지 뭐 진짜.
오씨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빨리 타 이거 씨.
그거요.
왜 이렇게 빨리 타노?
내, 내, 내가 시거리 돼서 똑같 못 썼겠네.
엄마
그래, 그래. 왜 만 65세라 그래. 씨, 전부 다.
누나 수학하고 온다.
1년 더 기다려야 돼, 그래. 이번에 임플란트가 딱 맞는데, 맞지?
자, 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.
해야지, 예성이.
갑니다.
아버지 생일 축하드려요.
어,
한번 씻고 많다.
뽀뽀 뽀뽀 해드려야지. 빨리.